십일월 십팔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사십삼 편의 말씀을 가지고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어저께 시편 백사십이 편의 연장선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다윗은 여전히 원수들에게 둘러싸여서 죽은 자와 같은 운명에 처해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삼 절에 보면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여 내 생명이 땅에 엎어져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흑암 속에 두었나이다. 마치 원수들에게 둘러싸여서 하나님 내 영혼이 죽은 자 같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은 상하고 큰 비탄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나이다. 다윗은 여기서 옛날에 하나님과의 그 깊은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특권이 아닐까 싶어요. 아무리 환경과 상황이 어려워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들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들을 생각하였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편재하심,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며 하나님의 전지하심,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그 신앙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우리가 지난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살펴보았던 하나님의 편재하심과 전지하심에 기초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마른 땅에 비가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 내 영혼에도 하나님, 하나님의 단비를 내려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하나님, 내 영혼이 마른 땅과 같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간구합니다. 그 마음을 우리는 잘 엿볼 수가 있습니다. 쩍쩍 갈라지는 마른 땅이 얼마나 비를 사모할까요? 그 은혜의 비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에 비를 외면하지 않고 그 비를 간절히 기다리는 그 마음, 이것이 바로 다윗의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다린 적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마치 메마른 땅이 비를 기다리듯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기다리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요, 지금도 하나님을 그렇게 기다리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다윗의 기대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팔 절 말씀이죠. 인자한 말씀이란 하나님의 헤세드입니다.
다윗은 자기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변함이 없다라는 그 말씀을 듣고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가 그거 아닙니까? 우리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사실. 그 어떤 형편에서도 이 헤세드를 붙잡을 때 이 하나님의 사랑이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확신할 때 우리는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동치 아니하는 것입니다. 나의 다닐 길을 알려달라고 간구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나를 어디로 가든지 내 영혼이 어디 있든지 나를 따라오시며 나와 함께 하시며 또 언제나 나를 붙들어 주시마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다윗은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가고 싶은 길을 가겠다라고 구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어디로 행하시든지 그 길을 따라가려고 다윗은 나는 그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죠. 그래서 십 절 말씀에 보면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라고 구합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서 저는 오늘 시편 백사십삼 편의 주제를 잡았어요. 하나님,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비록 자기가 비참하고 답답한 사정, 그 상황 속에 있지만 다윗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길, 믿음의 길로 행하고 싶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죠. 자기를 이 환난에서 건져달라는 마지막 간구의 그 간절한 근거도 자신의 의로움이나 자신의 어떠함, 또 선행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위하여 있다라고 십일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나 자기의 이름이 아니라 주의 이름에 그 근거를 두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자신은 죽고 부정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만 높임을 받기를 그렇게 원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이 무시되고 업신여김 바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 구원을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는 원통하고 참담한 상황에 처할 때 어떻게 행동하고 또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어저께 시편 백사십이 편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그리고 오늘 시편 백사십삼 편에서 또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저께 살펴보았던 것처럼 참담하고 비참한 상황 속에, 원통한 상황 속에 처한다 할지라도 사람에게 원통한 그 사정을 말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그 사정과 마음을 쏟아놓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참된 위로와 회복을 보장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옛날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때처럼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비록 우리가 느끼지 못한다고, 그리고 우리가 비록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은총, 하나님의 그 헤세드를 들려달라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구구절절 가르치는 바는 바로 하나님의 헤세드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헤세드의 음성을 듣기를 구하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기를 구하는 일 속에 계속되어져야 하는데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간구의 근거 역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의 영광이라는 사실이겠죠. 자신에게서 자신의 이름으로부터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을 주목하는 대로 시선이 옮겨져야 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아무리 비천하고 암담한 상황 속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아버지께 저희 마음을 숨김과 거짓 없이 고할 수 있음을 하나님 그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로 날마다 아침마다 하나님 당신의 그 헤세드를 듣고 확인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분깃이 되시는 그 당신의 영원한 뜻 안에 기뻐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도 우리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무지를 깨닫게 하시며 우리의 비천함을 바라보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헤세드가 우리를 결코 놓지 않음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그 헤세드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쳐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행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해서도 참신앙과 거짓신앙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볼 터인데 이 시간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합당한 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시고 수요 예배 자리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합시다.